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 삼서입니다. 요한 삼서는 요한 이서와 비슷한 시기에 쓴 요한의 세 번째 편지입니다. 교회의 리더이자 요한이 사랑하는 친구 가이오에게 쓴 개인적인 편지이지만 가이오가 교회 내에서 성도들을 어떻게 굳게 세워야 할지를 권면하고 있기 때문에 공동체적 주제를 다룹니다. 당시 순회 전도자들을 도와주고 그들을 잘 대접한 신실한 일꾼 가이오와 데메드리오를 칭찬하고 순회 전도자들을 악한 말로 비방하고 교회에서 내어 쫓기까지 한 디오드레베를 본받지 말라고 하며 사도 요한이 속히 방문할 계획을 밝히고 있습니다. 요한 삼서는 사도 요한의 간구와 기쁨과 동역자 가이오의 선행과 진정한 동역자와 훼방자, 그리고 마치는 인사와 축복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제 각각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입니다. 요한은 사랑하는 가이오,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 사랑하는 자여 라는 표현을 통해 진리를 실천하며 진리 안에서 살아가는 가이오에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안부를 전하며 특별히 영적인 충고와 권면을 전합니다. 요한에게 온 형제들이 가이오가 진리를 받아들였고 진리 안에서 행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 요한은 가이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는 것을 듣고 심히 기뻤습니다. 요한은 성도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는 말을 듣는 것보다 더 즐거운 일이 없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친히 하신 말씀이 진리를 알아야 주님의 제자가 되고 우리가 자유함을 얻기 때문입니다. 오 절부터 팔 절입니다. 요한은 가이오가 형제들과 나그네들에게 선하고 진실하게 행한 일을 칭찬하며 격려합니다. 이들은 가이오의 사랑의 행위에 대해 교회 앞에서 증거하였습니다. 그의 선행은 모든 성도들이 본받을 만한 일입니다. 요한은 가이오가 그들을 전송할 때도 하나님께 합당하게 전송하는 것이 옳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 합당하게 라는 말은 우리가 다른 성도나 주의 종들을 대할 때 그들의 외모를 따라 인간에게 대하듯 하지 말고 그 중심을 보고 하나님께 대하듯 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전도자들과 주의 종들을 영접하는 것은 마땅합니다. 이것이 마땅한 이유는 이들이 진리를 위해 함께 수고하는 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가이오가 주님의 일꾼들을 하나님께 합당한 태도로 영접하고 전송하는 것이 옳은 까닭은 그들이 주님의 이름을 위해 대가 없이 일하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주의 이름을 위하여 라는 말은 주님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주님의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라는 뜻입니다. 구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요한은 디오드레베의 악함에 대해 몇 가지로 지적하고 증거합니다. 첫째로 디오드레베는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둘째로 디오드레베는 악한 말로 요한과 그의 동료들을 부당하게 비난하였습니다. 셋째로 디오드레베는 요한과 그의 형제들, 즉 주의 종들을 영접하지 않았고 심지어 영접하려는 자들을 금하고 교회에서 내쫓기까지 하였습니다. 요한은 데메드리오에 대해 증거합니다. 데메드리오는 모든 사람에게 좋은 증거를 받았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믿음과 선함에 대해 증거하였습니다. 데메드리오는 진리에게도 증거를 받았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진리에 비추어 볼 때 그가 참된 믿음과 행위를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요한은 우리도 그에 대해 증거한다고 말합니다. 이처럼 데메드리오는 진실한 믿음과 선행이 있는 성도임이 여러 방면으로 증거되었습니다. 십삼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요한은 그와 속히 만나 얼굴을 맞대고 말하기를 원합니다. 그는 또 평화를 기원합니다. 그는 또 여러 친구들의 문안을 언급하며 가이오도 그들에게 일일이 문안하라고 요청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열고 생각을 낮추고 참된 사랑을 가지고 서로 교제하고 문안하고 서로에게 평강을 기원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요한 삼서의 말씀을 통해서 가이오와 같은 사람이 되기를 힘써야 함을 보았습니다. 요한은 끊임없이 가이오를 사랑하는 자라고 부릅니다. 요한이 그를 이렇게 부르는 이유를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요한이 그를 이렇게 불렀으니 그는 하나님께도 그렇게 부름을 받았을 것입니다. 우리는 요한이 가이오에 대해 말하는 것을 보면서 그가 믿음으로 행한 모든 일들을 본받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가이오와는 전혀 다른 사람도 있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바로 디오드레베입니다. 요한이 그에 대해 어떻게 말하는지를 보면서 우리도 그와 같은 사람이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또 소망이 있는 것은 데메드리오 같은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 묵상을 위한 도움입니다. 첫 번째입니다. 요한이 사랑하는 자라고 부르는 가이오는 어떤 사람입니까? 그를 통해서 내가 배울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입니다. 요한은 디오드레베와 데메드리오에 대해 말합니다. 이들에 대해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이를 통해 내가 배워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요한 삼서의 말씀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